요미의 변신술 연습. 아, 찰랑아, 제발 물 좀 튀기지 마. 온통 물바다로 만들어버렸잖아.
아이, 도도 또 시작이구만. 저 잔소리.
그런데 도도야, 내가 뭘 어쨌다고 그래?
이거 봐, 이거 봐.
나는 물도깨비야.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변신하는 게 물도깨비 찰랑인걸.
찰랑아.
<laughs>
그걸 누가 몰라? 제발 내 앞에서는 조심 조심하란 말이야. 내 예쁜 깃털이 다 젖는 거 안 보여?
그래, 미안해.
으이, 정말. 둥이야, 제발 살살 걸어다닐래? 너 때문에 머리가 지끈지끈거린다고.
도도야, 미안. 하지만 난 지금 최대한 조심조심 걷고 있는 중이란 말이야.
그게 최대한 조심조심 걷는 거 맞니? 네 꽃 좀 봐라. 너 때문에 다 시들었잖아.
어머나.
내가 이런 말까진 하지 않으려고 했는데 솔직히 둥이 네가 작은 화초들을 돌본다는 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 하나도 안 어울린다고.
정말 그렇게 생각하니? 난 얘네들이 정말 좋은데. 얘들아, 미안해. 미안해.
진짜 못 말려, 못 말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저 꼬락서니 좀 봐.
도도, 너 지금 나보고 하는 소리니?
<laughs> 그럼 여기 너 말고 누가 있니?
이제 내 꼴이 뭐가 어때서?
몰라서 묻니? 맨날 맨날 잡동사니에 파묻혀서 냄새나고 지저분해.
이건 잡동사니가 아니야. 나의 추억이 담긴 소중한 물건들이란 말이야.
소중한 물건, 내 눈에는 그냥 쓸데없는 잡동사니로 보이거든.
도도 너무해.
어?
도도야.
왜요?
어?
또 잔소리 하시려고요?
아니다.
저 여기 있거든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요, 제발 아무 데서나 주무시지 말라는 거예요. 방에 가서 주무시라고요!
알았다.
<laughs> 응? 다들 왜 저래? 내가 꼭 한마디씩 해야 한다니까.
도도, 너야말로 조용히 해줄래?
뭐?
너 때문에 아침마다 단잠을 깨잖니.
뭐야? 나 참 요미야. 너 지금 도비도비 맨션의 최고 미녀. 이 도도가 무슨 잘못이라도 했다는 말투다. 어?
어머나, 자기가 자기 입으로 최고 미녀래.
<laughs> 그러니 넌 지금 웃음이 나오니?
응? 내가 왜?
<laughs> 너야말로 꼬리 9개를 모아야 구미호인데 언제 다 모으려고 그래? 이러니까 너의 변신술이 형편없는 거잖아.
<laughs> 내 변신술이 어때서? 어때서?
<laughs> 저 꼬리 좀 봐. 꼬리 달린 달팽이는 처음 보네. <laughs> 아이고, 아이고 배야. 아이고 구미야 여우야. 아이고 배야. 아이고 웃겨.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두고 보자, 도도. 도도 나빠. 남의 약점만 찾아내서 놀리다니. 꼬리만 더 있었어도 완벽하게 변신할 수 있었을 텐데. 어? 어? 도브라, 안녕. 뭐? 조리방에 변신술 책이 있다고? <laughs> 알았어, 고마워, 도브라.
아, 그래, 두고 보자꾸나.
치.
이 소중한 것들을 잡동사니라고 하다니 도도 정말 너무해. 아! 네. 아, 이게 여기 있었다니. 아, 이게 언제더라. 아, 그래, 190년 전 또리네서 쓰던 컵이었지. 아, 보고 싶다, 귀여운 또리. 또리 아주머니도 잘해주셨는데 하루하루가 꿈결 같았었지.
조리야!
요미야, 마침 잘 왔어. 이 오래된 컵에 얽힌 사연 좀 들어볼래?
아니!
너 혹시 내가 옛날 얘기하는 게 힘들까봐 거절하는 거라면 괜찮아. 해줄게. 응?
<laughs> 글쎄, 듣고는 싶은데 내가 엄청 바쁘거든.
역시 내 얘기가 듣고 싶긴 하구나.
아니, 조리야, 난 조리 네 방에 있다는 변신술 책을 빌리러 왔을 뿐이야. 그 책 좀 빌려주겠니?
지금 그깟 변신술 책이 문제냐? 이 컵으로 말할 것 같으면 옛날...
그래서 변신술 책이 있다는 거야, 없다는 거야?
저 변신술 책은 저기 있어.
어디?
바로 저기.
대체 어디 있다는 거야? 없잖아.
그게 없나? 저기?
어디? 어디?
저긴가? 여기? 여기? 저기? 여긴가?
아, 진짜 진짜 있었네, 변신술 책.
아야, 아야, 거봐, 내 방엔 없는 게 없다니까. 이제 내 얘기 들어줄 거지? 이 컵에 얽힌 내 얘기.
이 조리야, 이 책 좀 빌릴게.
내 컵! 불쌍한 나의 컵.
이제 이 책만 보면 내 변신술은 완벽해질 수 있다는 거지? 둥이가 됐네. <laughs> 혹시? 꼬리도 없어. 야호! 완벽한 둥이가 됐잖아. <laughs> 에이, 굉장하군. 어디 다른 애들이 속나 봐야지. <laughs> 어? 어? 얘 좀 봐라. <laughs> 나 둥이야, 둥이.
차렷, 열중쉬어! <laughs>
왜 그러니? 어? 어?
둥이야, 제발 발소리 좀 내지 말랬지.
그게 아니고, 너 방금 봤어? 나랑 똑같은 애가 여길 지나갔는데.
나 참, 너랑 똑같은 애가 지나갔을 리가 없잖아. 그랬다면 발소리가 쿵쾅쿵쾅 났을 거 아니야.
발자국 소리는 나지 않았지만 그래도 뒷모습은 나랑 똑같았어.
그렇다면 너도 너랑 똑같다는 그 애처럼 사뿐사뿐 걸으란 말이야. 알았어, 몰랐어?
알았어.
또, 또!
<laughs> 아, 재밌어. 이번엔 또 누구로 변신할까?
자, 다 됐다. 나의 사랑스러운 컵. 자, 190년 전 나의 소중한 추억이 담긴 소중한 컵. 너는 누구냐?
복조리가 오래되어서 도깨비가 된 조리다.
뭐라고? 복조리는 난데.
나도 나다.
야! 야! 제발 조심 좀 하란 말이야. 내 소중한 컵! 내 컵! 뭐야, 뭐? 너 때문이야, 너 때문!
아우, 시끄러워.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
제가 내 컵을 가루로
다른 애가 아니라 네가 이 컵을 이 꼴로 만들어놨겠지. 제발 쓰레기들 좀 치워.
뭐? 이 귀한 것들이 쓰레기라고? 나에게 얼마나 소중한 건데. 너도 나빠.
<laughs> 재밌어. 이번엔 누구로 변신해볼까?
자, 나로 말하자면 도깨비들 중에서 가장 힘세고 가장 남자답고 깨비들의 행동대장 물도깨비 찰랑이야. 물도깨비 찰랑이는 난데 나야말로 도깨비들 중에서 가장 힘세고 가장 남자답고, 자, 깨비들의 행동대장 물도깨비 찰랑이라고. 넌 누구냐? 나는 너는 누구냐니까. 자, 잘 봤지? 내가 물이 되었다가 물고기가 되었다는 찰랑이님이시라니까. 그까짓까. 에차, 에차. 내가 너보다 더 크고 맑은 연못이 되었다가 물고기가 될 수 있는 찰랑이님이시다. 무슨 소리야? 내가 더 깨끗하고 멋진 연못이 될 수 있다. 진짜 찰랑이라니까. 무슨 소리? 찰랑이님은 진짜 나야.
까오! 조리 살려! 아프!
아, 정말 이건 또 뭐야?
내 사랑스러운 꽃이.
어허, 낮잠 좀 자자 제발.
찰랑아, 제발 물조심 좀 하라. 아, 찰랑이가 둘이잖아.
정말 찰랑이가 둘이네.
정말 똑같아.
찰랑이들아, 제발 마음을 좀 가라앉히려무나.
이상하군. 아까도 나하고 똑같은 조리가 나타났거든.
나도야. 나하고 똑같은 둥이가 나타났다가 사라졌었어.
너희들 그거 정말이었어? 거짓말 아니고?
가만, 가만. 그렇다면 저 찰랑이 둘 중 하나는 가짜란 말인데 누가 진짜냐? 찰랑아.
내가 진짜예요. 내가 진짜라니까.
도무지 누가 누군지를 모르겠구만.
정말 똑같아서 구분을 못하겠네. 아하, 이러면 되겠다. 도자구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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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지러워, 아이고 어지러워. 뭐 하려는 거냐 도도야, 어지럽다.
찰랑이는 물건에 세게 부딪히면 물로 변할 이성질이 있잖아요. 조금 있으면 누가 진짜인지 바로 알 수 있을 거예요.
아야, 아야, 아야.
다음 이쪽도.
아이고.
뭐야? 내 흉내냈던 게 요미 너였어?
그럼 아까 나랑 똑같이 생긴 애도 요미 네가 변신한 거였어?
아니, 그럼 나랑 똑같이 변신해서 나의 소중한 컵을 가루로 만든 그 애도?
미안해 정말. <laughs> 하지만 내 변신술이 완벽해서 니들이 다 속다니 정말 기뻐. <laughs>
뭐? 네 변신술이 완벽하다고? <laughs> 아이고 배야. 요미야, 착각은 그만하셔. 네 머리에 난 혹 좀 봐. 변신을 하려거든 완벽히 해야지. 물로 변하지도 못하면서 찰랑이로 변신하나 마나지 뭐.
그래도 다 속았잖아.
난 처음부터 네가 변신한 줄 알았거든. 제발 변신술 연습 좀 해라. 아유, 어설퍼.
도도 미워.
그래도 난 똑같은 것 같았는데 말이야.
나도.
나도야. 나도 내가 가짜가 아닐까 헷갈렸을 정도였는데. <laughs>
아이고, 요미와 도도가 언제 철이 들까? 어?
아, 도도는 정말 얄미워. 다른 애들은 전부 똑같이 변신했다고 놀랐는데 자기가 이 세상에서 제일 잘난 줄 아는 공주병이야. 어? 아, 도브라 좋은 생각이야. 왜 진작 이 생각을 못했을까? <laughs>
나나나. 아, 예뻐. 도깨비계의 최고 미녀. 랄랄랄랄라. 차 한 잔 마셔볼까? 어? 누가 내 방에서 차를 마신 거야? 응? 내 손거울 어디로 갔을까? 분명 여기다 놔뒀는데. 이상하다.
자, 정말 피곤한 하루였어. 편안히 잠 좀 자볼까나. 자,
찰랑아, 제발 아무 데서나 자지 말란 말이야.
응. 아이, 막 잠이 들려고 했는데 왜 또 그래, 도도?
너 때문에 온 집안이 눅눅해. 오늘부터 밖으로 나가서 자줄래?
뭐? 여긴 분명 내 방인데 나보고 나가서 자라고?
너 때문에 내 이쁜 날개가 축축해지는 건 참을 수 없어. 당장 나가줘.
응, 당장 나가서 자라고? 나 참 너무하는 거 아니야, 도도? 왜 또? 왜? 왜?
왜 그래? 난 내 손거울을 찾으러 왔을 뿐이야.
내가 손거울을 가져갔을까봐 그래?
왜 화를 내고 그래?
이제 도도 너랑 아무 말도 안 할 거야.
어디 가니?
나보고 나가서 자라면서.
어? 내가?
도도 네가 그랬지 누가 그랬겠냐?
어? 왜 저래?
조리야, 둥이야.
찰랑아, 너도 집에서 쫓겨났냐?
그럼 니들도?
<laughs> 도도가 나보고 냄새나고 오래된 잡동사니를 당장 내다 버리지 않을 거면 나가래.
나한테도 발소리 쿵쿵 울린다고 집에 들어오지도 말래. 나 같은 뿔 줘야 하는데.
이럴 수는 없는 법이야. 어떻게 말도 대주지 않는 이유로 우리들 전부를 내쫓을 수가 있단 말이야. 당장 도도에게 가서 따져야겠어. 얘들아 가자.
아, 이뻐, 이뻐. <laughs> 이 세상에서 내가 제일 예뻐. <laughs> 어우, 공주 침대에서 자볼까나? 잠깐! 뭐야, 넌? 그런 넌 뭐야? 난 도도공주다. 이 손거울 보고도 몰라? 헉! 그거 내 거잖아. 누구 마음대로 자기 거래. 이리 <laughs> 줘, 내 거야.
도도야 할 얘기가 있는데.
도무지 누가 진짜 도도인지 알 수가 없구만.
도도는 나라고요, 나. 보면 몰라요. 다들 바보 아니야. 니들은 내가 분명히 집에서 나가라고 했을 텐데. 어머머, 왜 친구들은 집에서 나가라고 하니? 얘네들이 무슨 잘못을 했다고. 너도 그만 나가란 말이야. 어머머, 별꼴이야. 이 방은 내 방이란 말이야.
아, 도저히 안 되겠구나. 누가 진짜 도도인지 결정을 해야 되겠다. 아, 니들은 누가 진짜 도도인 것 같으냐? 어?
거봐, 내가 진짜지? 얘들아, 말도 안 돼. 내가 쟤처럼 그렇게 이기적이고 얄미운 애였단 말이야. 말도 안 돼. 내가 이제 공주방은 내 거다.
자자, 이제 장난은 그만.
어머나, 요미로 돌아왔네.
요미 바로 너였구나.
아이, 변신술 연습하느라 그만.
어? 아, 도도야, 너도 이번 일로 깨달은 점이 있냐?
네, 얘들아, 그동안 내 생각만 하고 화내서 미안해. 정말이야.
그럼 우리 집에 다시 들어와도 되는 거지?
그리고 우리도.
우리도.
야, 당연하지.
어?
<laughs>
<laughs> 이 책임 내가 관리하마. 어?
이제 변신술이 제대로 되려나 보다. 아이, 뭐야, 그대로잖아. 아휴, 모르겠다. 잠이나 자자.